안녕, 할아버지. 나는 이시연이라고 해. 나는 할아버지 손녀딸이야. 지금 되게 놀랐지? 아무것도 기억 안 나는데 딸도 아니고 손녀딸이라니. 지금 되게 무섭고 당황스럽고 이게 다 무슨 일인가 싶고 그러지? 나도. 근데 이거 정말 잘된 일이다. 할아버지가 정말, 정말 많이 아팠거든? 근데 다시 살아난 거야. 너무 잘 됐다, 그치? 나는 초등학교 때 할아버지랑 가장 많이 붙어 있었어. 기억 안 나지? 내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전학을 갔는데 그 전까지는 하교할 때면 할아버지가 날 자주 데리러 와줬어. 그럴 때면 나는 부자인 것처럼 문구점 쇼핑하고 막 그랬는데 이렇게 막 산 거를 들고 집에 가면 할아버지는 항상 나한테 고봉밥을 줬어. 그리고 간장 계란밥을 제일 많이 해줬었거든? 그게 진짜, 진짜 너무너무 맛있었어. 왜 내가 하면 그 맛이 안 나는지 모르겠어. 이게 다 무슨 얘긴가 싶겠다, 그치? 아, 이렇게 울면 안 되는데.
미리 말해두는데 할아버지 손녀딸 콧구멍 진짜 커. 그리고 초등학교 1학년부터 영어학원을 그렇게 다녔는데 영어를 한국말처럼 못해. 그래도 난 할아버지 손녀딸로 있을 거야. 같이 제주도도 가고 할아버지 좋아하는 술도 한잔하고 매일매일 아무것도 아닌 일들을 같이 하면서 다시 행복해지자. 사랑해, 할아버지. 사랑했고 사랑할게. 안녕, 할아버지. 되게 무섭고 당황스럽고 이게 다 무슨 일인가 싶고 그러지? 근데 다시 살아난 거야. 그러고 못하겠다.